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상문 세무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오늘 공부할 주제는 보시다시피 부가가치세 신고 직접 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막상 창업을 하시게 되면 필연적으로 부딪히는 문제가 아마 세금 문제일 거예요. 그래서 세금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얼마나 해야 될지 아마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그 전에 직장을 다닐 때는 회사에서 월급을 줄 때 원천징수를 통해서 세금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금에 대해서 별다로 신경 쓸 일이 없었죠. 근데 막상 창업을 하게 되면 누가 원천징수해 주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매출과 매입, 소득 이런 것들을 직접 신고하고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그런데 세금 지식이 없는 일반인들이 그러한 것을 직접 하는 것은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세무사나 공인회계사 같은 전문가들한테 수수료를 주고 이제 신고를 의뢰하시는데, 물론 규모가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은 당연히 그렇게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같은 영세 소규모 창업자들은 굳이 그런 수수료를 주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하시고 배우시면은 부가가치세 신고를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여러분 스스로가 아, 세금이 어떻게 흘러가는 것인지, 내 사무실이, 내 가게가 어떻게 세금과 연관이 돼서 운영이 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흐름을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하고 함께 세금, 그 중에서도 특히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자들이 어, 사업을 하시게 되면은 가장 일반적으로 부딪히는 세금이 아마 여기에 나오는 소득세하고 부가가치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소득세는 경우에는 그 일 년에 한 번만 내시면 돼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대로 보통 오월 달에 보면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총 이렇게 벌은 소득 금액에 대해서 다음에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통해서 세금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세금이 바로 오늘 배울 부가가치세입니다. 이 부가가치세는 흔히들 소득세의 선행세금이라고 하는데, 즉 부가가치세 신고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소득세까지 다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부가가치세를 신경 쓰시고 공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소득세하고 다르게 소득세는 우리가 일 년 동안 벌은 돈에 대해서 세금을 내죠.
네.
하지만 부가가치세는 일 년 동안 벌은 세금이 아니고요. 개념 자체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요.
소득세라는 것은 자기가 벌은 돈에 대해서 세금을 냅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삼억짜리 집을 한 채 사가지고 이것을 오억에 팔았다. 그러면 얼마 벌었죠? 이억 벌었죠. 내가 이억을 벌어서 이억 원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겁니다. 만약에 삼억 샀는데 그냥 삼억에 팔았어. 그럼 벌은 게 없죠. 그러면 소득이 없으니까 낼 세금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와 같이 소득세는 소득을 번 사람이 세금을 부담하는 거고 그 사람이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세금을 버는 사람과 세금을 내야 될 사람과 그다음에 신고하는 사람이 같은 이러한 세금을 직접세라고 하는데 소득세가 대표적인 직접세의 경우입니다. 부가가치세는 흔히 간접세라고 합니다. 간접세. 간접세라고 해서 부가가치세는 그 개념이 약간 차이가 납니다. 간접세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과 세금을 내는 사람이 같지가 않아요. 서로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즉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은 일반 소비자들이 부담하는 겁니다. 물건을 사는 소비자들이 부담을 하는 거고 그 세금을 내는 사람은 그 소비자에게 물건을 판 사람, 즉 판매자가 소비자로부터 대신 세금을 받았다가 이것을 정부에 신고하는 세금이 바로 부가가치세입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간접세라고 하는데 이 부가가치세는 그러면 언제 내느냐? 여기에 보다시피 부가가치세는 일 기, 이 기 이렇게 두 개의 기간으로 나누어 냅니다. 그래서 보통 육 개월, 일월부터 유월까지를 부가가치세 일 기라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를 부가가치세 이 기라고 해서 보통 일 년에 두 번을 신고하고 납부를 합니다. 그런데 예정이라는 것이 있어요. 예정이라는 것은 육 개월이라고 하는 텀이 너무 길다 보니까는 정부에서 빨리 세금을 받고 싶겠죠. 여러분들도 돈 받을 것은 빨리 받고 싶죠. 네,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빨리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이 기니까 그 앞 삼 개월을 잘라가지고 예정이라고 해가지고 그때도 마찬가지로 부가가치세를 신고하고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들의 경우에는 보통 일 년에 네 번 부가가치세를 신고하고 납부합니다. 근데 여러분들과 같은 개인 사업자, 자영업자들은 그렇게 하면 너무 힘이 들어요. 그래서 두 번은 신고하고 납부하지만 예정 때는 내가 신고하고 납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부에서 알려줘요. 얼마 내시오 하고 예정 고지가 나옵니다. 그 얼마 내야 될 금액은 정부에서 계산해서 아예 알려줍니다. 그건 어떻게 계산하냐면 그 저번 기에 신고 납부한 금액의 반을 일단 한번 미리 내세요 하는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이 기 예정 기간에 이 기 예정이면은 이제 구월 일일부터, 아 참, 칠월 일일부터 칠, 팔, 구, 구월 말까지가 됐죠. 거기에 대해서 시월 이십오일 날 예정 신고 납부를 하는 것이 원칙인데, 여러분과 같은 개인 자영업자는 신고 납부하는 게 너무 번거로우니까 그냥 정부에서 아예 알려줍니다. 알려주는데 그 전기, 일기가 되겠죠. 일기 육 개월 동안에 벌은 참 납부한 부가가치세 반을 일단 예정으로서 납부를 하라고 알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납부를 하시고 나중에 그 이 기 확정을 하게 됩니다. 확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기니까 칠월부터 십이월까지의 부가가치세를 총 계산을 해요. 계산하면 육 개월 동안 내가 내야 될 부가가치세가 있죠. 그것이 그 다음에 일월 이십오일 날 내는데, 이때 저번에 예정이라고 해서 삼 개월치를 한번 미리 선납한 게 있죠. 네. 그걸 빼고 그 차액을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실질적으로 납부는 네 번을 하게 되지만 여러분들이 신고는 일 년에 두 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번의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와 여러분들이 소득세 신고 납부 총 세 번의 신고 납부를 하게 되고, 추가적으로 예정 신고를 해서 두 번의 납부를 하게 되고요. 물론 소득세의 경우에도 예정이라는 같은 개념이 있어요. 그것을 예정이라고는 안 하고 중간예납이라고 합니다. 중간예납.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정부도 일 년간 벌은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받으려니까 정부가 힘이 들죠. 빨리 받고 싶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전년도 부담액의 이분의 일, 반을 똑같은 개념이죠. 십일월 달에 고지해 줍니다. 중간예납으로 얼마를 내세요 하고 사업자들한테 고지해 줘요. 그러면 그때 그거 냈다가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오월 달에 확정 신고할 때 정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총 내야 될 금액에서 저번에 중간예납을 얼마를 했으니까는 요번에는 차액만 납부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업자들이 알아야 될 세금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소득세하고 부가가치세는 내가 언제 어떻게 납부한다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자금을 어떻게 집행할지, 아, 다음번엔 내가 중간예납이 오는구나, 다음번에 부가가치세 예정 고지가 오겠구나, 내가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자금 계획을 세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저하고 다시 이제 부가가치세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가치세는 제가 아까 간접세라고 말씀드렸죠.
네.
여러분들이 부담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물건을 파실 때 손님, 소비자로부터 물건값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가가치세를 함께 받았다가 그것을 가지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납부하는 거예요. 즉 부담하는 사람은 사업자가 아니라 소비자가 부담을 하는 거고 납부는 사업자가 하는 거죠. 이와 같이 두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간접세라고 하는 겁니다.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세무사님, 지금 사업이 안 돼서 적자가 났는데도 왜 내가 부가가치세를 내야 됩니까?
돈 버는 게 없는데 참 화가 나죠. 돈 버는 게 없는데, 그죠? 예. 근데 소득세는 맞아요. 소득세는 벌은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니까 벌은 게 없으면 안 내면 됩니다. 근데 부가가치세는 그렇지가 않아요. 부가가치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물건을 팔 때 소비자로부터 받는다 그랬죠. 즉 매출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설사 적자를 받더라도 부가가치세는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가끔 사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왜 내가 적자인데도 자꾸 부가가치세를 내라고 할까 해서 갑갑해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매출이 있으면은 부가가치세는 반드시 낼 수밖에 없다. 내야만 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내야 할 부가가치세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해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여러분들이 납부할 부가가치세를 계산합니다. 그 흐름을 잠깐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경제의 흐름은 대충 보면 아마 저와 같은 네 가지 단계로 나누어질 거예요. 물건을 만드는 제조 단계하고 이것을 대량으로 유통하는 소매 단계, 그 다음에 일반 소비자를 상대로 한 소비, 소매 단계, 아, 도매 단계, 그 다음에 소매 단계, 그리고 최종적인 소비자가 있겠죠. 이 소매 단계인 사람은 도매 단계 입장에서 보면 소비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도매 단계도 제조자 입장에서는 소비자가 되는 겁니다. 예, 그걸 알아두시고, 우리가 물건을 사오는 것을 매입이라고 하죠. 예, 그건 여러분들이 아시죠? 그다음에 물건을 파는 것을 매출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 매입에서 매출을 뺀 것이 바로 부가가치라는 뜻이에요. 부가가치라는 것은 뭐냐면, 가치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정의를 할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오십 원짜리 물건을 사다가 칠십 원에 판다고 하면은 내가 오십 원짜리 부가가치가 있는 물건을 사다가 부가가치를 더 올려가지고 칠십 원짜리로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거기에 내 땀과 노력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물건값을 칠십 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이십 원만큼의 부가가치를 올린 게 되겠죠. 예, 그 부가가치를 올린 것을 에 대해서 소비자가 이제 그것을 사갈 때 세금을 부담시키는 거죠. 자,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간단하기 위해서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과 직접 실습할 대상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창업하시는 식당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식당의 일을 하나 듣게요. 이제 식당에서 많이 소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어, 좋아하시는 소주가 있습니다. 소주 좋아하시죠? <laughs> 간단하게 제조자, 소주 공장이라 갖고 해요. 소주 공장에서 맹물을 가지고 칠십 원짜리 소주를 만든다고 할게요. 맹물을 가지고. 그러면 매입은 맹물이니까 제로겠죠. 여기서 칠십 원짜리 소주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소주 공장은 술 도매상에다가 소주를 팔 때 칠십 원을 받는 게 아니라 물건값의 십 퍼센트인 칠 원을 더해서 칠십칠 원을 받고 술을 팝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에 대한 영수증으로서 세금 계산서라는 걸 끊어줘요. 그건 나중에 살펴볼 겁니다. 그러면 도매상은 제조자 입장에서는 이제 소비자가 되는 거죠. 이 사람은 칠십 원짜리 소주를 사올 때 칠십 원이 아니라 칠십칠 원을 주고 사왔고 영수증으로서 세금 계산서를 하나 받아왔어요. 그죠? 그러면 이 도매상은 칠십 원짜리 소주를 식당에다가 백 원에 팔겠죠. 자기도 마진을 붙여야 되니까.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 원만 받는 게 아니라 백 원에서 십 원의 부가가치세를 붙여서 백십 원을 받고 세금 계산서를 하나 끊어줍니다. 그러면 식당에서는 백 원짜리 소주를 백십 원을 주고 사온 거고 이것을 소비자들한테, 일반 손님한테 백육십 원에 판다고 가정을 하면은 부가가치세 십육 원을 더해서 백칠십육 원을 받고 파는 거예요. 예. 하지만 소비자한테는 굳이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일반 소비자들은 세금 계산서를 신고 안 할 거니까는. 자, 그러면은 이 소비자는 백육십 원짜리 소주를 실질적으로는 백칠십육 원을 주고 소비를 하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손님으로부터 받은 십육 원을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으로서 내야 되는 거예요. 손님한테 받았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술을 사올 때 이미 십 원을 소-, 도매상에 줬죠? 냈죠? 간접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십육 원을 내는 것이 아니라 십육 원에서 매입하면서 사온 십 원을 빼는 겁니다. 매입세액으로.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육 원만큼만 부가가치세를 여러분들이 부담하시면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소비자가 부담하는 십육 원이라고 하는 부가가치세는 여러분들이 육 원을 정부에 내고 도매상이 삼 원을 내고 술 공장에서 칠 원을 내서 이게 더하면은 총 십육 원의 부가가치세가 정부의 국고로 귀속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부담하는 사람은 소비자인데 실질적으로 납부하는 사람은 중간 단계에 있는 사업자들이 납부하죠. 그래서 이것을 간접세라고 하는 것이고 매출이 있으면은 무조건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비자는 백칠십육 원을 주고 산 소주를 어떻게 하나요? 다른 사람들은 다 소주를 사갖고 와서 팔았는데 어디다 팔죠? 팔지 않죠. 그죠? 예. 자기가 그냥 소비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성질이 급하신 분들은 저거를 이제 드시고 집으로 가시면서 확인을 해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혹은 다음 날 화장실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기도 하고, 그죠? 예. 소비를 하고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소비자가 소비를 한다는 것은 네가 그만큼 경제적 능력이 있으니까 네가 세금을 내고 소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가세는 대표적인 또 소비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참고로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이와 같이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계산하는데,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매출과 매입을 어떻게 계산할 거냐? 아까 우리가 술 도매상에서 술 사올 때 세금 계산서 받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예, 맞습니다. 이 부가가치세를 주고받을 때, 즉 물건을 사고 팔 때는 원칙은 세금 계산서를 주고받게 되어 있습니다. 세금 계산서는 세금 영수증이에요. 세금을 내가 저 사람부터 받았다고 하는, 저 사람한테 내가 세금을 주고 사왔다라고 하는 세금 영수증이 바로 세금 계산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게 있다면은, 그렇죠? 이거 당연히 내 매출로 신고를 해야겠죠. 네. 매출세액. 그래서 매출세액에 잡히는 것은 원칙적으로는 세금 계산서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혹시 계산서라는 건 들어보셨습니까? 네. 예, 세금 계산서에 세금자가 빠졌네. 그죠? 차이는 뭐냐면요. 여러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면세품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예. 면세품. 아까 우리 부가가치세는 소비자가 십 퍼센트를 부-, 부담한다 그랬죠. 예. 예. 그런데 돈이 있으니까는 소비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 소비를 하라는 것은 맞는데, 물건에 따라서는 굉장히 그 특이한 성격을 가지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쌀이라든지 야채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국민의 생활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소비하는데도 십 퍼센트의 세금을 붙여버리면은 물가가 십 퍼센트 다 올라가죠. 이게 부가가치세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물가가 십 퍼센트 일률적으로 올라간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국민의 생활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세금을 빼주자, 세금을 붙이지 말자 해서 나온 것이 바로 그 면세제도입니다. 이렇게 면세품을 주고받을 때 우리가 받는 것이 바로 계산서입니다. 예, 여기는 부가가치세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예, 쌀을 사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계산서를 받으시게 될 거예요. 부가가치세가 없다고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매출세액으로 신고해야 될 것이 세금 계산서하고, 계산서는 이제 신고만 하고 여기서는 어차피 부가가치세가 없으니까는 시-, 여기서 세금 부담은 없을 겁니다. 신용카드라는 것이 있어요. 신용카드. 예, 식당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신용카드 때문에 제일 사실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아까 마지막 최종 소비자한테 식당에서 팔 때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 안 한다고 했죠. 그 이유는 발행을 해봐야 그 상대방이 신고를 안 하기 때문에 서로 맞춰볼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발행을 안 해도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일반 소비자를 상대로 하는 사람들은 세금 계산서가 별로 발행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자기 매출을 막 줄여서 신고해도 사실 잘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전에는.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정부에서 그 이러한 세원을 양성화시킨다는 의미에서 여러 가지 제도들을 많이 도입됐는데 꼭 그 목적은 아니지만 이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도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용카드를 손님이 사용하게 되면 그 기록이 카드사를 통해서 다 국세청에 통보가 되거든요. 그러면 국세청에서는 여러분들이 신용카드 매출이 얼마 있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용카드로 결제받은 것이 있다면 그 중에 십 퍼센트는 부가가치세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신용카드로 만약에 결제를 받으면은 내 그 매출이 노출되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혜택을 주는데 바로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라고 해가지고 신용카드 매출의 일 퍼센트를 연간 오백만 원을 한도로 나중에 세금에서 빼주는 제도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확한 신용카드 매출이 얼마인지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세무서에서는 여러분들의 카드 매출이 얼마인지를 이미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고한 것과 차이가 나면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추가적으로 어떤 통지가 오거나 불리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정확히 파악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이 현금 영수증이죠. 몇 년 전부터 도입돼가지고, 예, 카드는 사실 이게 최소한 몇만 단위 이상에 넘어가야지 카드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뭐 오천 원, 육천 원짜리 설렁탕 한 그릇 먹고 카드 내기가 괜히 미안하죠. 예, 그래서 보통 이제 현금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러한 경우에 그런 현금은 또 잘 노출이 안 되니까 이런 것들을 노출시키기 위해서 몇 년 전부터 이제 현금 영수증 제도라는 것을 두었어요. 이것은 카드랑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손님들이 와서 현금 영수증을 받아가면 그 기록이 카드사를 통해서 똑같이 국세청으로 다 통보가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현금 영수증을 여러분들이 발행한 것이 있다면 다 파악을 해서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은 장점이 있어요. 신용카드를 우리가 손님이 영수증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싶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창에서 현금 영수증이라고 치시면은 국세청에서 운영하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에 회원가입하시면 내가 현금 매출이 얼마구나, 현금 영수증 매출이 얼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금계산서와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은 세무서에서 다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나머지 여러분들이 매출이 현금 매출로 신고하는 겁니다. 이 매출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성실하게 여러분들이 장부를 보시면 다 나오시잖아요. 내가 현금 매출이 얼마라는 거. 물론 어떤 사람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장부 기록 안 하시고 하시면. 그래도 대략적인 거는 아마 머릿속에 다 있으실 거예요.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나머지를 현금 매출로 해서 총 매출세액을 계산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매입세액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내셔야 됩니다. 그 매입은 당연히 사업과 관련된 매입이지 사업과 무관한 매입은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당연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술을 사왔다. 그러면 사올 때 세금계산서 받아왔으니까 그 금액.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술을 사올 때도 있지만 또 여러분들이 카드로 물건을 구매할 수도 있겠죠. 예, 식당에 사용되는 물건을 신용카드로 구매했다. 그러면 카드로 구매한 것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매입세액을 공제를 해줍니다. 예, 고금액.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물건을 사오는데 현금 영수증을 받고 물건을 사올 수도 있겠죠. 예, 물, 물건이 떨어져가지고 옆에 편의점에 가서 간단하게 뭐 조그만 매장에 쓸 물건을 사왔다. 그때 현금 영수증 받아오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사업과 관련된 매입이기 때문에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일반 그 영수증을 받고 오는 매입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시장에 가서 뭐 계란을 사왔다. 그때 뭐 간이 영수증 같은 거 받아오시죠? 근데 그것은 그 매입세액 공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나중에 소득세를 계산할 때 경비로 인정받으니까는 그것도 꼭 받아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죠. 자, 아까 그 이제 이번에는 간이과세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아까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이 있었지만은 그게 실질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니까 상당히 복잡하죠? 예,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하기 사실 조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정부에서는 그 아주 영세한 사업자들은 더 간단하게 세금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해서 만든 제도가 바로 간이과세 제도입니다. 간이과세는 간단해요. 그냥 내 매출만 알면 돼요. 내 매출이 얼마다. 그럼 여기에 업종별 부과율이라고 정부에서 정해놓은 율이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에서부터 사십 퍼센트까지. 식당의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업종별 부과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마진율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그냥 십 퍼센트 하면은 간단하게 계산되죠? 매출 매입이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매출만 알면 됩니다. 얼마 팔았는지만. 그 다음에 기타 세액공제라고 해가지고 이러한 세액공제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액공제는 제가 여러분들과 신고서를 직접 작성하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간이과세자는 간단하게 세금이 계산되고요. 이러한 간이과세자는 그 영세한 사람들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현재는 예정신고나 고지 같은 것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간이과세자면은 그냥 두 번만 딱 부가세를 신고 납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간이과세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육 개월 매출이 천이백만 원 미만 시에는 아예 부가세 세금 자체를 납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가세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가 있는데 일반 과세자 신고를 어떻게 할 건지 간이과세자 신고를 어떻게 할 건지는 여러분과 함께 신고서를 직접 작성하시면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